자, 보자. 한번 해보자. 시그마 K가 영부터 그리고 n까지 이에다가 플러스 사 케이 이렇게 돼 있다. 자, 이제 이걸 계산하는데 내가 이제 그때도 얘기했지만 여기가 이제 보통 자연수가 오는데 영이 올 때도 있긴 있대 했지. 뭐 요런 게 오는데, 그러니까 음수는 안 와, 때로. 근데 영이 올 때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시그마 K 공식을 사용할 때는 여기가 일부터여야 되잖아. 그러면 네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는 K에 영 넣어봐. 이 식에 얼마고?
이.
는 따로 더하고 영 넣은 거는, 그러니까 영 넣은 거부터 n까지 넣은 걸 합치는 건데 영 넣은 건 따로 계산하고 그 다음에 이제 k가 일부터 마저 더해가면 되지.
어,
이렇게. 그래서 계산을 하면 된다는 거지. 이제 여기 일부터 n까지니까 이건 네가 배운 시그마 k 공식 사용하면 되겠지. 그래서 계산하면 끝이다 라는 거는 계산 생략. 자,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봅시다. 삼 번 문제 밑에다 적을까? 아, 시그마 이렇게 있고, 자, k가 일부터 n까지, 자, 그 다음에 k에 k 빼기 n 이렇게 돼 있다. 자, 우리가 계산하려면 전개를 해야 될까 이거 일단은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제곱 빼기 n 곱하기 k 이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. 됐나 여기까지? 자, 내가 얘를 보고 변수를 기준으로 잡아야 된다 했지. 어, k가 변수라는 걸. 그럼 이건 시그마 k제곱 공식 써야지. 그래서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 그리고 이엔 플러스 일 적으면 되고, 자, 이거는 상수가 곱해진 거다 이거 지금. 그럼 마이너스 n 곱하기 n 됐지? 그 다음에 시그마 k 공식 사용해야지. 그래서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되는데 이거 정리 안 했나 아니면 했는데 안 나온 거야.
했는데 안 나왔는데.
어, 그럼 계속 해보자 한번. 자, 일단 이게 답인 건데 우린 좀 정리를 좀 해야 되지. 어, 그래서 우리가 통분을 좀 하면 여기는 이제 육으로 바꿔주고 여기 삼 곱해주면 되겠지. 이렇게 됐니? 자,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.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로 묶어낼게. 그러면 이엔 플러스 일 하나 남지? 자, n 하나 나갔고 n 플러스 일 하나 나갔지? 육분의도 나갔고요. 그럼 빼기 삼 엔 남는다 이거. 이렇게 됐니? 자, 그래서 마저 계산합시다. 일로 가져와서 이렇게. 그럼 육분의 될 거고, 자, n 그리고 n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요렇게 되겠네. 그치? 이런 식으로 풀어줄 수가 있다라는 건데, 뭐 이게 답이 아니니? 여기 답이 안 적혀있다. 교사용이 아니라서.
어,
한번 확인해봐.
아, 맞아.
됐나? 뭐 그냥 계산 실수한 거 그냥.
그런 거 같아.
음, 됐지?